경기불황? B2B 마케팅, 디지털로 돌파하라. 고객과 매출을 증대해야 하는데 대안은 없을까? 걱정하고 있죠. 영업을 위한 인력 채용도 어렵고 한정된 인력으로 발로 뛰기도 쉽지 않고 현실적인 대안, 디지털 B2B 마케팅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 방식으로는 한계. 이제 데이터, AI, 퍼포먼스 마케팅으로 확 바꿔야 합니다.
첫째, 고객 데이터를 분석하세요. 누가, 언제, 왜 필요로 하는지 알면 마케팅의 절반은 끝. 둘째, 퍼포먼스 마케팅을 활용하세요. 광고비는 줄이고 ROI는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수. 셋째, 콘텐츠 마케팅. 신뢰를 얻는 기업이 결국 승리합니다. 고객이 먼저 찾도록 만들어야죠. 넷째, AI 자동화 마케팅. 이메일, 챗봇, 광고까지 AI로 최적화하면 시간과 비용 절약. 마지막, SNS, 유튜브 적극 활용. B2B도 영상, 블로그, SNS 콘텐츠로 고객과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경기불황? 디지털 B2B 마케팅이 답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실행하는 기업이 승리자입니다. 여러분의 기업, 디지털로 성장할 준비되셨나요? 디지털과 AI시대, 전략적인 B2B 마케팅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김용한 박사의 책 B2B 디지털 마케팅 바이블을 참고하세요. 이상 멘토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